안녕하세요. 게임 말고 노가다 하는 유튜버 한서우군입니다. 드디어 로스트아크의 시즌쓰리가 시작되었고 새로운 컨텐츠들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오늘은 그중 새로 생긴 대륙 쿠르잔 북부에서 수집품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수집품작을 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수집품의 가격은 시간이 지날 때마다 가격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시즌쓰리의 첫 번째 노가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집품작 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수집품작은 세우트 협곡에서 할 수 있고 북쪽의 용암지대, 영원히 불타는 땅, 무너진 땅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용암지대는 좌우로 나뉘어 네임드 몬스터를 세 마리씩 잡고 영원히 불타는 땅에서는 위아래에 생기는 네임드 몬스터 두 마리를 잡고 무너진 땅에서는 오른쪽에 한 마리, 왼쪽 아래에 한 마리를 각 한 명씩 구역을 나눠서 잡다가 십 분이 지날 때마다 각 지역을 돌면서 수집품들을 먹어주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는데 제가 니나브 서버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쿠르잔 북부는 남부 때와는 다르게 수집품작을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파티를 구하기 힘들어서 십오 분 동안 파티만 구했는데 다행히 한 파티가 깃말을 줘서 수집품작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수집품작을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로아 화면이 멈춰버렸습니다. 시즌쓰리 업데이트 이후 서버가 불안정해서 그런 건지 오늘 이런 상황이 자주 나왔습니다. 생각해보니 지금 레이드도 아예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튕기고 있어서 유저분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시즌투로 넘어올 때도 버그랑 오류가 많아서 임시점검을 꽤 오래 했는데 이번 시즌쓰리는 임시점검을 안 하더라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서버가 불안정하면 차라리 임시점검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스마게가 알아서 하겠죠. 언제까지 이 상황을 냅두진 않을 거니까. 이후 여러 번 튕길 뻔했지만 다행히 컴퓨터가 잘 버텨줘서 무난하게 수집품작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나가던 기공사가 저에게 시비를 걸었습니다. 큐브 노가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싸움을 피하지 않는 십상남자라 그때도 시비 걸었던 호크아이를 참교육해줬는데 이번엔 기공사를 한번 참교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취역! 아 맞다. 나 카던셋이지? 기공사에게 되려 참교육을 당했습니다. 기공사에게 참교육을 당한 후 다시 열심히 노가다를 하다 보니 어느새 저녁 먹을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먹을 저녁은 최근 로스트아크와 콜라보한 맘스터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리뷰와 먹방은 영상 후반에 나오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밥을 다 먹고 다시 열심히 노가다를 하고 있었는데 새로 들어온 파티원 한 분이 자기 자리가 좋지 않다며 불만 섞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집품 노가다를 할 때마다 저런 채팅을 자주 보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가 수집품작 하는 걸 보고 똑같이 돈 벌고 싶어서 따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볼 때마다 돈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금방 때려쳤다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사실 수집품 노가다는 시간을 써서 최대한 많은 수집품을 모아야 나름 돈이 벌리는 컨텐츠인데 잠깐 딸깍해보고 안 나온다고 금방 포기해버리면 당연히 돈이 잘 안 벌립니다.
물론 저처럼 열 시간씩 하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은 투자를 해야 나름 골드가 나오기 때문에 잠깐 해보고 안 나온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제대로 시간 투자해서 도전해보세요. 분명 투자한 만큼 어느 정도 챙기실 수 있을 겁니다. 수집품작 외에도 다른 노가다를 하시는 모든 유저분들 파이팅이에요. 이후 시간은 오후 열 시가 되어 수집품작 노가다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르잔 북부 수집품 노가다는 전날에 했던 두 시간을 포함하여 총 열 시간 동안 노가다를 했습니다. 열 시간 동안 진행한 노가다의 결과는 걱정인형 이백팔십팔 개, 망가진 무전기 이백사십사 개, 찢어진 세이크리아 깃발 백오십육 개, 악마의 북 백삼십구 개, 전함 플루톤 모형 삼십 개, 병에 담긴 불길한 안개 스물한 개, 다면체 조각 스물다섯 개를 모았으며 이 모든 전리품들을 골드 가치로 계산해보면 제가 얻은 골드는 총 십삼만 오천오백십사 골드입니다. 골다이크 수집작과 쿠르잔 남부 수집작과 비교해보면 쿠르잔 북부가 시간 대비 가장 높은 수익을 냈습니다. 아무래도 전설 수집품의 드랍률이 높다 보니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에서는 제가 얻은 골드보다 시세가 낮아지겠지만 쿠르잔 북부 모험에서 보상이 아크 패시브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수집품작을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더 늦기 전에 빨리 수집작을 해서 골드 낭낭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가 먹은 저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먹을 저녁은 모코코 맘스 세트입니다. 치킨과 버거를 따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치킨을 양념으로 변경해서 가격은 배달비 포함 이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요즘 너무 비싼 음식 가격에 비해 굉장히 혜자로 나와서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제 밥을 먹어보려고 하는데 치킨 냄새를 맡으신 어머니가 갑자기 난입해서 먼저 시식을 해보셨습니다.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어?
입맛이 꽤 까다로운 저희 어머니가 맛있다고 하니 기대를 안고 한번 먹어봤는데 양념치킨이 진짜 맛있었습니다. 햄버거에도 치킨 패티가 있기 때문에 후라이드로 먹었다면 많이 물렸을 것 같은데 양념으로 바꾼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햄버거는 딥치즈 싸이버거인데 저는 치즈를 워낙 좋아해서 그런지 햄버거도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맘스터치를 엄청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은 콜라를 제로 콜라로 변경할 수 있는데 제로 콜라가 펩시 라임으로 왔다는 게 아주 훌륭했습니다. 아 그리고 피규어도 같이 왔는데 저는 코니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로아 쿠폰도 같이 줬는데 로아 쿠폰을 입력하면 이만큼 선물로 줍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단돈 이만 원 초반대? 이야, 이거 무조건 사야 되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